안녕하세요 하루의 20분 공동체 성경읽기 2 3 6일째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애가 3장에서 5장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읽고 난후 이제 그만 슬픔에서 일어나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건 어떨까요? 3장은 진노, 회개, 소망을 이야기하는데요 예레미야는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자주 나를 치신 하나님의 진노에 고난 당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내가 겪은 그 고통, 쓴 숙, 재더미와 같은 고난을 잠시도 잊을 수가 없고 울적한 마음을 가눌 길이 없다고 하죠. 그러나 오히려 이것이 나의 소망이 되는 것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주의 한결같은 사랑과 그의 국률하심이 끝이 없기 때문이라고 고백합니다. 사장은 멸망 후의 예루살렘을 보여주는데요. 전에는 종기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숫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에 붙어 막대기 같이 말랐으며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예루살렘 성이 이처럼 비참하게 된 이유는 유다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구원하시고 애돔을 심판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장은 예레미야의 기도로 끝을 맺고 있는데요. 먼저 예루살렘이 받은 고통과 치욕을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기업과 집이 이방인들에게 넘겨졌고, 우리를 쫓는 자들에 의해 목이 눌려 숨이 막혔고 강대국을 손에 잡고 잘 살려고 했으나 그 모든 것이 죄였고 그로 인해 심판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벼어싸우며 우리의 머리에는 면류관이 떨어져 싸오니 오우라 우리의 범죄 때문이니라 유다의 죄는 크지만 영원하신 여호와여. 우리를 잊지 마시고 주께로 돌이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때때로 힘든 일이 생길 때가 있죠. 그 순간마다 소중한 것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로 인내나 사랑, 봉사의 말씀으로 위로해 주시는 그 말씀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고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마태복음 20장 28장 말씀으로 어, 저에게 힘이 되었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기다리며 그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예레미야 애가 3장에서 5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 3장 여호와의 분 외매로 말미암아 고난 당한 자는 나로다. 나를 이끌어 어두만에서 걸어가게 하시고 비단에서 걸어가지 못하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손을 들어 자주자주 나를 치시는도다. 나의 살과 가죽을 쇠하게 하시며 나의 뼈들을 꺾으셨고 고통과 수고를 쌓아 나를 해우셨으며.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시기를 죽은 지 오랜 자 같게 하셨도다. 나를 둘러싸서 나가지 못하게 하시고 내 사슬을 무겁게 하셨으며 내가 부르짖어 도움을 구하나 내 기도를 물리치시며 다듬은 돌을 쌓아 내 길들을 막으사 내 길들을 굽게 하셨도다. 그는 내게 대하여 엎드려 기다리는 곰과 은밀한 곳에 있는 사자 같은 산. 나의 길들로 치우치게 하시며 내 몸을 찢으시며 나를 정막하게 하셨도다 활을 당겨 나를 화살의 관역으로 삼으시며 화살통의 화살들로 내 허리를 맞추셨도다 나는 내 모든 백성의게초롱거리곧 종일토록 그들의 노래거리가 되었 나를 쓴 것들로 배불리시고 쑥으로 취하게 하셨으며 조약돌로 내이 입을 꺾으시고 죄로 나를 덮으셨도다. 주께서 내심령이 평강에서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내가 복을 내어 버렸으며 스스로 이르기를 나의 힘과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하였도다. 내 고초와 재난 곧쑥과담즙을 기억하소서. 내 마음이 그것을 기억하고 내가 낙심이 되오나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에 되어 싸움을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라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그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사람은 젊었을 때에 멍해를 매는 것이 좋으니 혼자 앉아서 잠잠할 것은 주께서 그것을 그에게 메우셨습니다 그대의 입을 땅의 티끌에 댈지어 혹시 소망이 있을지로다 자기를 치는 자에게 뺨을 돌려대어 치욕으로 베풀릴지어다 이는 주께서 영원하도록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며 그가 비록 근심하게 하시나 그의 풍부한 인자하심에 따라 극휼히 여기실 것입니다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심은 본심이 아니시로다 세상에 있는 모든 가친 자들을 발로 밟는 것과 지존자의 얼굴 앞에서 사람의 재판을 굽게 하는 것과 사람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것은 다 주께서 기쁘게 보시는 것이 아니로다. 주의 명령이 아니면 누가 이것을 능히 말하여 이루게 할수 있으랴? 화와 복이 지존자의 입으로부터 나오지 아니하느냐? 살아있는 사람은 자기 죄들 때문에 벌을 받나니 어찌 원망하랴. 우리가 스스로 우리의 행위들을 조사하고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우리의 마음과 손을 아울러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들자 우리의 범죄함과 우리의 반역함을 주께서 사지 아니하시고 진노로 자신을 가리시고 우리를 추격하시며 죽이시고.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셨나이다 주께서 구름으로 자신을 가리사 기도가 상달되지 못하게 하시고 우리를 문나라 가운데에서 쓰레기와 폐물로 삼으셨으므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이 우리를 향하여 그들의 입을 크게 벌렸나이다. 두려움과 함정과 파멸과 멸망이 우리에게 임하였도다. 딸, 내 백성의 파멸로 말미암아. 내 눈에는 눈물이 시내처럼 흐르도다. 내 눈에 흐르는 눈물이 그치지 아니하고 쉬지 아니함이여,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살피시고 돌아보실 때까지니라. 나의 성읍의 모든 여자들을 내 눈으로 보니 내 심령이 상하는도다. 나의 원수들이 이유 없이 나를 새처럼 사냥하는도다. 그들이 내 생명을 끊으려고 나를 구덩이에 넣고 그 위에 돌을 던지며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여호와여, 내가 심히 깊은 구덩이에서 주의 이름을 불렀나이다. 주께서 이미 나의 음성을 들으셨사오니 이제 나의 탄식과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가리지 마옵소서. 내가 주께 아랫날에 주께서 내게 가까이하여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주여 주께서 내 심력의 원동함을 풀어주셨고 내 생명을 속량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동함을 풀어주옵소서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여호와여 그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를 모해하는 모든 것곧 일어난 나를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그들이 한지나 서나 나를 조롱하여 노래하는 것을 주목하여 보옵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손이 행한 대로 그들에게 보응하사 그들에게 거만한 마음을 주시고 그들에게 저주를 내리소서 주께서 진노로 그들을 뒤쫓으사 여호와의 하늘 아래에서 멸하소서. 제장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기마다 쏟아쳐나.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역임이 되었는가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다주같도다 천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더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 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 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여 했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다니. 히체는딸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힘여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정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칼에 죽은 자들이 줄여 죽은 자들보다 나음은 토지 소산이 끊어짐으로 그들은 찔림받은 자들처럼 점점 쇠약하여 가미로다. 날내 백성이 멸망할 때에 자비로운 부녀들이 자기들의 손으로 자기들의 자녀들을 살만 먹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분을 내시며 그의 맹렬한 진노를 쏟으시며 시온의 불을 지르사 그 터를 사르셨도다. 대적과 원수가 예루살렘 성문으로 들어갈 줄은 세상의 모든 왕들과 천하 모든 백성이 믿지 못하였었도다. 그의 선지자들의 죄들과 제사장들의 죄악들 때문이니 그들이 성읍 안에서 의인들의 피를 흘렸도다 그들이 거리거리에서 맹인같이 방황하며 그들의 옷들이 피에 더러워졌으므로 아무도 만질 수 없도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기를 저리 가라 부정하다 저리 가라 저리 가라 만지지 말라 하였으며 그들이 도망하여 방황할 때에 이방인들이 말하기를 그들이 다시는 여기서 살지 못하리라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노하여 그들을 흩으시고 다시는 돌보지 아니하시리니 그들이 제사장들을 높이지 아니하였으며 장로들을 대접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우리가 헛되이 도움을 바라므로 우리의 눈이 상함이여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나라를 바라보고 바라보았도다 그들이 우리의 걸음을 엿보니 우리가 거리마다 다 다닐 수 없으며 우리의 끝이 가깝고 우리의 날들이 다하였으며 우리의 종말이 이르렀다 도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하늘의 독수리들보다 빠르며 산 꼭대기까지도 뒤쫓으며 광야에서도 우리를 잡으려고 매복하였도다 우리의 코김곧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가 그들의 함정에 빠졌으며, 우리가 그를 가리키며 전에 이르기를 "우리가 그의 그늘 아래에서 이방인들 중에 살겠다" 하던 자로다 우스 땅에 사는 딸레도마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자니 내게도 이를 지니, 내가 취하여 벌거벗으리라. 딸 시오나, 내 죄악의 형벌이 다 하였으니 주께서 다시는 너로 사로잡혀 가지 아니하게 하시리로다. 딸 에도마, 주께서 내 죄악을 벌하시며 내 허물을 들어 내시리로다. 제 5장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지옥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과들이 오며, 우리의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렀사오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수 없나이다. 우리가 일곱 사람과 수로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하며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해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구이처럼 검은 니이다 대적들이 시온에서 부녀들을 유다 각 성읍에서 처녀들을 욕보였나이다. 지도자들은 그들의 손에 매달리고 장로들의 얼굴도 존경을 받지 못하나이다. 청년들이 맷돌을 치며 아이들이 나무를 지다가엎드러지오며 노인들은 다시 성문에 앉지 못하며 청년들은 다시 노래하지 못하나이다. 우리의 마음에는 기쁨이 그쳤고 우리의 춤은 변하여 슬픔이 되어 싸우며 우리의 머리에서는 멸류관이 떨어졌사오니 오호라 우리의 범죄 때문입니다. 이러므로 우리의 마음이 피곤하고 이러므로 우리 눈들이 어두우며 지온 산이 황폐하여 여호가그 안에서 노나이다. 여호와는 주는 영원히 계시오며 주의 보좌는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잊으시오며 우리를 이같이 오래 버리시나이까 여호와여 우리를 죽게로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죽게로 돌아가겠사오니 우리의 날들을 다시 새롭게 하사 옛적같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아주 버리셨사오며 우리에게 진노하심이 잡으로 그신 이이다 제 81편 아사베시 인도자를 따라 깃뒷에 맞춘 노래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시를 울으며 소굴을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 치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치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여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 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내게 응답하며 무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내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내 하나님이니 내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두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